평수 같은 것은 아까 몇 평이었더라?
예? 얼마나 되신 거예요? 이제 2년 반이요.
아, 2년 반?
이제 7월 되면 3년. 공기는 6달에 냈나 그랬을 거야. 7월에 제가.
예, 예.
예.
일단 외부 데크 같은 것이 전망도 좋고, 저 저수지가 무슨 저수지더라?
예. 장현저수지라고.
저수지, 아, 장현저수,
근데 저기도 이제 공원학 뭐 건설한다 이러던데. 저 앞에는 이제 2차선 더 들어오고요.
아, 공원. 그렇죠. 여기는 올해 4차선이 되죠.
예, 4차선 되고. 이제 봄부터 공사한다 이러더라고요.
예, 예, 예. 그렇죠. 여기 또 시내에서는 한 5분, 10분 거리고, 강릉 도심에서 이제 근교에 주택을 찾는 사람들이 많거든요.
예. 예. 음.
전원주택이라든가 이런 이제.
저희는 좀 너무 크게 지어갖고 지금 식구가 너무 없는데.
그래요? 예.
아니요, 39평 정도 되거든요. 2층까지. 근데 저희가 너무
집, 지금 지하는 없는 거죠.
지하는 없어요.
1층하고 2층.
2층에, 2층은 욕실하고 방하고 드레스룸하고, 예.
예, 이제 들어가서 이제 보자.
대충 앉히고 그냥 대충 해놨고.
이렇게, 예, 현관에 이렇게 들어오고, 예, 여기는 이제 신발장이나, 사물함이고.
예. 예. 저기는 다 한생 걸로 했어요. 거기는.
예, 예.
예. 저 주방하고 다 드레스룸하고 이런 데는 한생 걸로 좀 했거든요.
예.
저희가 직접 살려고 처음에는 지었어요. 이제, 예, 근데 그래서 단열을 잘했어요.
그래. 그래서 그렇구나.
단열을.
여기가 이제
저희 아침에 나왔는데. 예.
오른쪽에 거실이고, 고가 이제 아주 높고, 거실 앞에 이제 거실 밖에는 바로 이제,
저희는 조금 더 안쪽으로 들어가려고요.
데크가 안쪽으로, 실내로요?
아니요, 아니요.
아, 좀 더 안쪽으로.
저쪽 안쪽으로.
그 취향이 다 각자 달라서 어떤 분들은 이제 여기 시내 관동대학은 한 5분 거리죠?
그러니까, 예.
5분 거리.
예.
관동대학, 되게 이제 관동대학 이제 그쪽 근무하시는 분도 많고.
저희는 이제 저기는 잘 지었는데 짓기는 계속 막 추가로 되게 많이 들어가서 짓거든요. 지었는데 너무 큰 거예요. 애 하나 데리고 살기에는. 아빠가 또 주말 부부라. 예, 그래서 너무 큰 거예요, 집이. 그래서. 예, 그리고 이 지으신 분이 옆집이 학교 선생님인데 남편분이 주택을 이렇게 일을 하시는 분이에요.
여기는 주방, 아니, 저기 이제 화장실이죠. 화장실인데 아주 크게, 됐고, 또 소변기까지 있고, 또 욕조가 되어 있군요. 아주 잘, 지어진 집 같습니다. 여기는 화장대네, 화장대. 왼쪽에 이제 주방입니다. 주방이 이제 아주 대리석으로 주방을 잘 만들었군요.
주방이 아주 이제 깨끗하게 화이트, 전체적으로는 화이트 톤으로, 예, 화이트 톤으로 만들어져 있고,
욕실 진짜 크죠? 저는 가정집에 남자 세면대 설치한 데 처음 봤어요. 사실은 우리 애가 장애가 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너무 그러시는 거예요. 남자애 하나 키우는데. 근데 내가 그게 표현이 져서 살았어요.
여기는 다용도실이고,
우리 공사하신 사장님도 그러시더라고요. 처음 봤다고. 뭐 차라도 한 잔 드릴까요?
감사합니다.
무슨 뭘로 드릴까요? <laughs> 커피로 드릴까요?
좀 올라가 보겠습니다.
올라가 보셔도 돼요. 커피로 드릴까요? 뭘로 드릴까요? 믹스 있고 블랙 있고.
1층에는 방이 두 개인가?
네, 두 개밖에 없어요.
방 두 개, 주방, 화장실, 다용도실 이렇게 있구나.
예, 예.
거실. 여기는 큰 방입니다. 큰 방. 여기는 옷장입니다. <clears throat> 저희들은 이제 부동산 중개를 하면서 꼭 그 집에 맞는 주인이, 여기는 이제 1층에 있는 작은 방, 1층에 있는 방 두 개, 큰 방하고 작은 방 하나하고, 2층에는 화장실하고 방 한 칸 있다고 그랬죠?
드레스룸하고 2층에 드레스룸 있고.
예, 고가 높아서 아주 시원하고, 그 거실에서 방도 밖에도 전망이 아주 좋네.
네, 말. 예.
그리고 화장실 크고, 다용도실 따로 붙어 있고, 주방도 아주 고급스럽게, 예, 전체적으로 이렇게 한샘, 아, 그렇구나.
화장실을 좀 크게 지었어요. 한샘 걸로 했거든요. 예.
메이크가 있는 거구나.
예, 그냥 이거는 따로 저희가 해야 된다 그러셔서 사장님, 짓는 사장님이.
한샘 거. 예,
그래갖고 저희는 한샘 걸로 저희 하겠다고.
예. 한샘 걸로 했고. 예, 복층 스타일이어서 복층에 이제 올라가면 <clears throat> 복층에는 화장실하고 방향칸 있다. 여기는 신발장입니다. 신발장이고, 여기 이제 화장실이 이제 따로 복층에 화장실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복층에서 내려다본 거실. 복층에서도 거실이 높고 복층과 거실이 탁 트이고 연결된 그런 기분이고, 이제 그 복층에 방이 한 칸 이렇게 있습니다. 복층에서도 전망이 장현저수지 그리고 앞으로 내려다 보이는 전망이 아주 좋습니다. 이 앞에는 바로 이제 문화마을이 있고,
한 12시 반 때 올라와요. 뒤쪽으로 와요. 그러니까 아침에는 예?
동향이에요, 그러면? 동향?
동향이에요.
네, 아침에 해도 낮에 해가 없으면
아침에 일어나면 해 때문에 커튼을 칠 정도로.
앱을 한번 깔아야 저희 집도 동향이거든요.
예. 근데 아침 해가 거의 들어와요.
아침에만 좋아.
아침에.
네, 맞아요. 아침에만 좋아요.
예. 예. 근데 이게 집이 오늘은 시원한 이유가 사람 문을 안 여는 시간에 불이 나. 저녁에 목조를 켜니까요. 그 목조를 켜는데 여름에도 보니까 문을 여는 게 바깥이 더 더운 거예요. 들어오니까. 예.
동향이다 보니까 해가 아침에 이렇게 넘어가잖아요.
예. 아, 그래서 그런 거예요.
네, 그런 것도 있어요. 네, 저희도 에어컨 없이 그냥 그렇게 살아.
예. 거의 지금 에어컨 없애야 될까요?
예.
예.
몇 번 켜보지를 못해갖고.
아, 그럼 앱은
아, 에어컨 아시네.
혹시 나침반 설치되어 있는 거 있어요?
네.
앱이?